야, 이거 누구 닮았어? <laughs> 에디터 H 엄청 닮았지? 왜 저래? 아, 너무 닮았어. 내, 내 요즘 일요일 밤 같은 데 있잖아. 혼자서 그냥 이렇게 있으면 <laughs> 계속 이거 봐.
일요일 밤에 그렇게 할 일이 없어요?
어. <laughs>
<laughs> 일요일 밤에 할 일 없는 대표님을 위해 제가 인싸되는 법을 준비해왔습니다.
응. 어.
오늘 영상은 주말에 심심하신 여러분을 위해서 뭘 하고 놀 수 있는지, 또 어떤 모임을 갈 수 있는지, 어떤 클래스를 배울 수 있는지 찬찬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음.
여섯 가지 앱을 준비했어요. 우리 아싸를 위한 앱도 준비되어 있고요.
아, 어, 어.
인싸들을 위한 앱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그 아싸를 위한 앱도 있어?
제가 많은 걸 준비해왔어요. 특히 에디터 M을 위해서 혼자 노는 거 좋아하잖아요.
아. 어. 응.
밖에 나가서 사람들이랑 부대끼는 거 안 좋아하시잖아요?
어, 나 싫어.
그런 분을 위해서 제가 딱 골라왔습니다. 자, 클래스 백일이라고 이게 집에서 배울 수 있는 앱이에요.
얘 뭐야? 어.
인강 형태로 배울 수 있는 거야. 원하는 클래스를.
아. 근데 인강 되게 지루할 것 같은데?
아니, 아니, 그렇지 않아요. 이게 인강을 이거 한번 신청을 하면 키트가 집으로 배송이 되거든요.
응.
그러면은 그 키트를 가지고 인강을 보면서 배울 수 있는 거예요. 집에서 혼자.
근데 뭐, 뭘 배울 수 있어? 부동산으로 돈 버는 뭐 일억 버는 뭐 일억으로 뭐 백억 이런 거 이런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기본적으로 일단 취미가 공유되어 있어요.
어, 아.
보시면 디아이와이를 저는 팔로우 해놨는데
생각보다 되게 힙한 것들이 많네? 오.
가죽 가방을 만들 수가 있어요. 집에서 혼자.
근데 생각보다 예쁘다.
진짜 예쁘죠?
어.
이게 칠십오만 원이긴 한데 지금
좀 비싼데?
할인돼가지고 지금 오십만 원대긴 하던데.
어, 키트가 오- 와가지고 이거를 나 혼자 인강을 들으면서 만들 수 있구나.
음! 장난 아니죠?
좋네. 근데 솔직히 이런 클래스 다니기 싫은 게 거기 모르는 사람들이 앉아서 같이 배워야 되잖아.
그럴 것 같아.
그러면은 내 옆 사람보다 잘하나 못하나 신경도 막 경쟁심도 생기고 그리고 괜히 친해지고 막 인사해야 되고 이렇게 하는데 이런 건 되게 좋다.
오, 맞아, 맞아.
혼자야.
그래요.
집안에서.
갔는데 에디터님 아니세요?
아니야,
이러면은 우리 셀럽이 당황스러울 거 아니야.
아니야.
<laughs> 홈카페 집에서 따라하는 법. 이거 인스타에서 유명한 홈카페 만드는 크리에이터 분이 강의를 하시는 거예요.
어머, 어머. 어, 어. 얘는 얼마야? 나 이거 하고 싶어.
이거, 이거? 이십오만 원.
좀 비싸네요. 역시 취미는 돈이, 돈이 들어야 해요.
그러니까 이게 배우는 거니까.
그 홈카페를 위한 키트도 오는 건가?
그렇죠. 컵도 오는 거 아닐까요?
어, 이거 잘 골라왔는데? 첫 번부터 마음에 들어.
이건 잘 괜찮죠?
어.
네, 추천할 게 꽤 많은 앱이고요.
어, 돈만 있으면 좀 할, 할만하겠어. <laughs> 날 위한 건가 봐. 돈이 있는 히키코모리.
다음은 소모임이라는 앱이에요. 제목에서 소모임인 것처럼 모임을 운영하는 건데 이거 처음에 가입할 때 나이랑 성별이랑 사는 지역이랑 이런 걸 입력을 해요.
응. 어.
그래서 내 근방에 있는 내가 좋아할 만한 모임을 추천해 주는 거거든요.
어.
어, 그렇죠.
사람들을 만나는 앱이구나.
근데 이것도 어, 주제별로 다 있어가지고 원하는 모임을 찾아가시면 됩니다. 물론 선배는 관심 없을 것 같긴 하다.
음. 흥미 없어.
어제 벌써 흥미가 뚝!
<laughs> 아니, 아니야. 너무 재밌겠다. 어, 나는 긍정적인 사람 만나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고 행복하고 피곤해져야지.
<laughs>
여기는 지금 예를 들면 뭐 노는 모임, 그러니까 우리끼리 뭐 당구 쳐요. 그러니까 물론 친목 모임도 있는데 독서 모임도 이 안에서 찾을 수 있고.
음. 아, 되게 다양한 모임이 있구나.
어, 진짜 많아요.
아, 약간 심심풀이로 모이는 것도 괜찮겠다, 이런 사람들은.
맞아요. 저 그래서 옛날에 드로잉 모임 가봤거든요.
응. 응, 응.
근데 가서 진짜 드로잉만 하고 너무 심심해서 이 정도면은 혼자 그냥 드로잉을 해도 되겠다 싶어서 그 후로 안 갔어.
이것도 돈이 들어?
모임마다 달라요. 카페 대여해서 놀고 이러니까.
응, 응. 아, 참가비 같은 게 있구나.
응. 자, 그 다음 앱을 소개하겠습니다.
음.
이번은 배울 수 있는 앱이에요.
또 배워?
탈잉이라고. 아, 또 배우냐니. 이거 주제가 지금 배우고 노는 거에 대한 건데 패널에 이렇게 이거는 탈, 탈잉이요.
어, 어, 그럼요. 아우, 인생 열심히 살아야죠. 아니야. 탈룰라? <laughs> 탈잉.
탈잉이라고 여러 가지 다 배울 수 있는데 여기서 가장 인기가 많은 거는 어, 뷰티, 메이크업을 배우거나 뭐 영상 편집을 배우거나 포토샵을 배우거나 이런 거예요.
응? 음. 아.
그래서 최소 뭐 오 회, 사 회 정도 내 튜터라고 부르는 선생님이 있어요. 그래서 그 선생님이랑 일 대일 정도로 배우는 거.
오, 오.
이거 재밌어요.
오.
저 파이널 컷을 여기서 배웠거든요.
아, 진짜?
친구가 이 탈잉이 튜터를 했었어요. 걔한테 배우면서 툴도 배우고.
어, 가격이 좀 있겠다.
아, 근데 저렴해요. 이게 여기의 장점. 대신에 이렇게 막, 막 전문가들이 알려주는 그런 게 아니라 꽁냥꽁냥 친구가 알려주는 느낌?
아. 아, 좀 잘하는 친구한테 배울 수 있는 느낌, 이런 느낌이구나.
맞아.
이게 얼마 정도야?
그런 느낌.
어, 진짜 저렴해. 이, 삼만 원, 이만 오천 원 이러네?
일 회에 이, 삼만 원.
아, 메이크업이 진짜 많구나.
어, 메이크업을 여기서 많이 배우더라고요.
신기하다. 어, 나도 어떻게 메이크업을 좀 배워볼까?
갔다가 또 알아보면 어떡해? 에디터임 아니세요? <laughs>
그래, 나다.
아, 그 다음에는 액티비티를 주로 하는 앱이 있어요.
또 있어?
한 세 개 남았는데 벌써 지루하세요?
어. 아니, 아니. 아, 너무 재밌다. 아!
이건 프립이라는 앱인데 한번 구경하시죠.
프립?
이거는 원데이 클래스 같은 건 아니고
저 약간 마음부터 힘들어. 프립 산악회 모여라!
뭔가 배우러 갈 때는 학원을 가거나 좀 장기적으로 배워야 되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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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게 지칠 수도 있잖아요. 모임 같은 데 가면은 이제 그 모임에 뭔가 속해야 되고 막 모임에 열심히 해야 되고 이러는데 이거는 거의 일회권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주말에 시간이 남았는데 뭘 할지 모르겠다 이럴 때 되게 주로 프립에 들어가서 찾거든요.
음, 어, 어. 그리고 보니까 막 산악회, 그리고 막 여행 가는 거 이런 거 같은 좀 아웃도어형이 많네.
응. 맞아. 액티비티형이 많아요. 저 그래서 서핑 여기서 갔잖아요.
아, 아, 이걸로 갔어?
이걸로 갔어. 여기서 이벤트 해가지고 서핑 원래 한 십사만 원 정도인데 사만 원에 갔습니다.
어. 아, 어, 여기 타, 타, 그 뭐야, 스, 그, 그, 스카이 패러글라이딩.
개꿀팁. 와, 와, 와. 헉!
여러분, 목숨을 담보로 스릴을 즐기고 싶으면 충북 담양 스카이 패러글라이딩을 칠만 원에 즐겨보세요.
가겠습니다!
아, 진짜? 와, 패러글라이딩을?
재밌지 않을까요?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
인생에 한 번쯤 패러글라이딩은 해봐야지.
번지점프도 그럼 해보고 싶어?
네.
에디터 H는 번지점프 해보고 싶다는 생각한 적 있어?
<laughs> 또 있어?
그 다음은 마일로인데 얘는 약간 피트니스, 요가, 요즘 폴 댄스 막 이런 거 하잖아요.
응. 아, 좀 건강한.
이거에 최적화돼 있어서 음!
오. 막 음악, 이런 미술 이런 것도 있긴 있는데 첫 번째가 요가, 필라테스, 피트니스, 레저 스포츠. 되게 전문적인 짐에서 하는 것 같은 느낌이네.
피트니스 장소랑 연계가 많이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 이거 약간 그런 느낌이다. 이렇게 한번 필라테스를 해보고 싶은데 이거를 그렇다고 막 몇십만 원을 주고 끊긴 그렇고 한번 체험해보고 싶다 그러면은 미리 체험을 해보는 약간 그런 튜토리얼 같은 느낌이네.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에디터 M 취향일 듯.
운동을 하고 싶은데 피티가 좋을지 요가가 좋을지 필라테스가 좋을지 이게 종류가 많잖아.
어...
근데 그런 것들이 나한테 뭐가 맞는지 잘 모르겠어서 한 번쯤 그냥 테스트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 이거 좋네. 마일로
그게 왜 하고 싶어요?
살려고. 옛날에는 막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었는데 요즘은 그것보다는 내가 좀 건강해져야겠다. 하루 해줘.
어... 어떡해.
갑자기 너무 슬퍼진다.
따라라라.
<laughs>
지금까지는 내가 돈을 내고 계속 배워야 되고 내가 뭔가 이렇게 지출을 해야 되잖아요? 이 앱은 달라요. 웬지라는 앱인데 이것도 약간 핸드메이드 클래스인데
응. 오늘, 오늘은 웬지 이거 할 때 웬지야? 아니야.
아무튼 <laughs> 이거는 내가 배울 수도 있지만 내가 배워서 만든 걸 판매할 수도 있는 앱이에요.
어?
재밌죠?
오. 도자기 만들기, 공예 클래스 이런 게 있네.
너무 흥미롭지 않아요? 여기는 하나의 시장인 거예요.
조금 더 여기는 이렇게 조, 조금 짜끈짜끈하게 만드는 거에 확실히 집중이 되어 있고 파는 건 어디서, 어디서 살, 어디서 살 수 있어?
음... 등록인가? 제가 사실 이 앱은 안 써봐가지고.
음. 그치. 아직 만든 게 없으니까. 그치? <laughs> 여기도 가격도 괜찮네. 스트링 아트 액자 만들기 삼만 삼천 원. 이런 것도 있네.
이거 봐요. 조개 접시 만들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어머, 그러게.
접시를 만든대요. 헉, 어, 예쁘다.
오, 이거 괜찮은데? 근데 클래스 규모가 작다. 두 명이네.
아, 예, 이런 핸드메이드니까 되게 짜잘짜잘하게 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응. 어. 사자. 남들이 잘 만든 거야. 내가 왜 만드나.
그러면 클래스를 하는 이유가 없잖아요.
남... 아니 그러니까 이런 장터에 가서 사는 거지. 이런 걸 이렇게 산다.
어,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laughs>
대화가 안 통하는 사람과 함께.
이렇게 여러분의 취미와 공부를 도울 수 있는 앱을 소개해봤습니다.
어, 유익했어요.
그랬습니까?
클래스 백일 그리고 마일로.
각자가 원하는 타입별로 앱을 골라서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여러분 세상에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요. 전국의 모든 아싸들.
여러분이 <laughs> 정도의 못 여러분 구독해주시고요.
환영합니다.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주변인들에게 홍보도 해주시고.
여러분 모든 개인은 소중합니다. 아싸든 인싸든 행복하게 살아요 우리.
하지만 디에디트야말로 유튜브 아싸인 것.
맞아.
어.
디에디트 유튜브 아싸.
친분 없음, 친목 없음. 아는 유튜버 디에디트.
어, 왜?
<laughs>